자율신경 실조증의 완치 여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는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자율신경 실조증은 감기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감기 같은 것도 늘 누구나 다 걸릴 수 있고 또 걸리면 나을 수도 있지만 다시 또 아플 수도 있는 그런 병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처럼 자율신경 실조증도 일종의 우리가 우울증을 마음의 감기라고 보듯이 자율신경 실조증은 자율신경계의 감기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다 걸릴 수 있고 적절하게 치료하면 나을 수 있고, 하지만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하면 다시 또 나빠질 수 있는 그런 병이라고 보시면 되고, 완치라기보다는 그 감기처럼 더불어 살아가는 병이고 잘 조절해서 생활에 불편이 없게끔만 하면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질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